현실하고의 조화가 좀 중요한 것 같은데 밀어붙이기식이고 또 답을 딱 정해놓고 뭔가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입니다. 이 금투세 부분은 현실적으로 우선 한번 바라보셔야 되는 지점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프레임적으로는 부자세다, 일 퍼센트만을 위한 세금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돈 많은 사람들이 써라라고 하지만 그 자체로 인해서 그 밑에 모든 것들이 흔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예, 예.
미래 세대가 희망이 없잖아요. 집을 산다라는 건 상상도 못해요. 자기 월급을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에 정말 많이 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손실을 볼 때는 네 개인 돈으로 알아서 손실 보니까 그건 책임져 라고 하고 나서 돈을 내가 갑자기 많이 벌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는 사분의 일 정도를 나라의 세금으로 내라 라고 말하면 희망이 사라지는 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구조를 보고 진짜 이게 부자세냐.
한 주간 정치권의 주요 흐름을 살펴보고 올바른 방향성을 제시하는 시간, 정치대학 열여섯 번째 클래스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고품격 강의 정치대학, 저희는 추석 특집으로 진행해서요. 이렇게 스튜디오도 싹 바꿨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구월 십이일 목요일에 녹화로 진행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석에도 바쁘신 박성민 정치컨설팅 민 대표님 나와주셨고요. 아, 그리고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저희 프로에 꼭 나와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는데 정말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laughs>
아니, 저희가 추석 맞아갖고
감사합니다.
네.
특별 방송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스튜디오, 스튜디오 원래 여기서 안 하는데 이거 일부러 하고, 그럼 이제 진짜 의미 있는 분 모셔야 돼서 탁 했죠.
오. 네. 그러면 이제 천하람 원내대표와 우리 이준석 그 연구원장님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왜냐하면 저희 개혁신당에도 정치 학교가 있거든요. 그리고 정치 아카데미가 있어요. 정치 아카데미는 이제 청, 그 청년들과 함께 어떻게 정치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이게 수업을 듣고 있거든요. 저희 엘엔엘 아카데미라고 Ladder and Leader 아카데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십 명 모집인데 팔십 명이 넘어가지고
주로 지방선거 출마할 분들이?
요번에는 이제 선거 출마보다는 저, 어, 관-, 근데 선거에 출마하실 분들도 오셨더라고요.
아, 그냥 정치. 음, 음,
그래서 반은 대학생, 반은 이제 사회초년생 분들이 이제 함께 하시는 프로그램인데 그 후에 진짜로 지방선거에 나가고 싶으면 우리 이준석 연구원장이 진행하게 되는 그 연구원 안에 있는 정치학교가 있어요.
음, 음.
그 정치학교에서 이제 지방선거 나가는 방법, 뭐 선거 치르는 방법, 어, 전혀 모르니까, 예, 출마하는 사람, 어.
그쵸. 어떻게 하는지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뭘 어디서 시작해야 되는 건지.
시작했어요. 그래서 두 프로그램 다?
엘엔엘은 시작을 했고 이제 그게 끝나야 이제 그거 진행되면 그 다음에 이제 정치학교가 되는 거죠.
어.
그게 아마 내년 초에 일월 정도 그렇게 음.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원장님이 오셔서 여기에 대해서 그 아카데미에 대한 개괄을 설명하게 되면 또 지원 많은 청년 정치 지망생들이 또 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이준, 이준석 원장님, 이준석 의원님은 사실 청년이란 단어는 싫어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젊은 세대, 미래 세대를 대상으로 대학생들을 좀 이렇게 관리를 하겠다.
음.
우리 이준석 연구원이 어떤 그 미래 세대의 진심이고, 그래서 지금 목표를 이제 국감 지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전국의 뭐 대학생들에게 좀 관심이 있어요.
음. 야.
셀럽이잖아요. 저는 이 프로그램하고 상당히 연결이 잘 된다고 생각해요.
음.
아카데미도 있고 정치 아카데미, 정치 학교, 여긴 정치 대학.
그 졸업하신 분들 이 정치대학으로 보내주세요.
대학.
그렇지. 졸업한 사람들이 딱 오면 되겠더라고요.
최고인데요? 어, 알겠습니다.
예.
이 기운 얻어서요. 허은아 대표님과 함께 정치대학 열여섯 번째 클래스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추석에 진행되고 있어서요. 추석 이슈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먼저 먹고 사는 문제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지난 선거부터 이 물가가 굉장히 큰 화제였고 이슈였습니다. 또 역시나 금사과 등은 잡았으나 야채와 수산물 가격 등이 폭등을 했는데 와, 정부는 잡았다고 하고 우리는 너무 비싸고 이 괴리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허은아 대표는 그 저기 하시죠?
괴리감이 느껴지세요?
시장을 가시죠?
예.
추석 때 직접. 요즘은 안 가시나 이제?
어, 이제 추석, 지금 이제 추석 방송일 테니까 아마 갔었을 겁니다. 저도 추석은 장은 직접 보거든요.
음.
이제 이번에 그래서 저희 개혁신당에서는 추석 선물을 청과시장에 직접 가서 청과시장 그 과일, 그래서 우리나라 과일로 제사상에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당직자들에게 이제 추석 선물을 줬었는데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가 지금 이제 지역구가 영등포라서 어, 영등포 시장을 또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만만치 않아서 과일을 풍성하게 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거. 그때 좀 느끼죠. 왜냐면 단가는 정해져 있고 저희가 선물로. 근데 그 안에 선물이 좀, 아, 과일이 좀 많이 담겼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청과시장에서 그래도 예쁘게 그나마 좀 덜 부끄럽게 덜 미안하게 예, 담-, 담기긴 했는데 아, 물가가 많이 올랐구나.
근데 확실히 한국이 그 그런 것만 말 과일 말고도 고물가 사회로 진입을 한 것 같아요. 고비용 사회죠, 고비용 사회.
그 부분이 왜 정부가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느끼는 게 이렇게 다를까. 그리고 또 저희가 해외에 또 많이 나가잖아요. 나가보면은 과일값이 우리나라가 한 세 배 비, 세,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더 비싸요. 그리고 뭐 특히 그 꼬리뼈 같은 경우도 우리가 곰국 끓여 먹는 꼬리뼈나 이런 것들도 뭐 거기는 활용을 안 해서 그렇겠지만 미국은 정말 뭐 일, 이 불이면 살 수 있는데 우리나라 엄청 비싸고 여러 가지로 왜 이럴까라는 생각을 제가 국회에 있을 때 좀 해봤었는데 그게 제도적인 부분과 정책적인 정말 시스템이 변하지 않고서는 예를 들면 농수산물만 하더라도 어 뭐 유통 시스템 그리고 사실은 뭐 수입을 하게 되는 시스템, 그다음에 뭐 그러니까 개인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뭐 법인이 법인이 이 땅을 소유해서 이 농수산물을 키워낼 수 있는 시스템 전혀 안 돼 있어요. 법적으로 다 불가합니다.
우리는 법인이 농지 소유가 불가능하죠.
예. 음. 네.
농업법인 아니고서는요.
그렇죠. 그렇죠.
개인은, 개인만이 가능하다 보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사실은 단가를 내리기 어려운 게 현실인데 또 현장에 계시는 농어민들에게 말씀을 여쭤봤어요. 제가 개혁신당에 와서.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궁금하니까 법인들에게 농지 그걸 풀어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했을 때, 어, 근데 의외로 또 적극적으로 동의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농지 취득이 가능하도록. 예.
근데 일반적으로 양당에서는 이게 표가 떨어지니까 특히 이제 지역구가 지역 호남이라던가 영남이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 농수산물, 그러니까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 유권자시잖아요. 그래서 건드리지 못하는데 저는 우선은 간담회든 대화를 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본인들도 사실 수입을 좀 늘릴 수 있고 그리고 국민들 입장에서도 체감적으로 아 그래 외국하고 똑같아든 더 싸다든 아니면 조금 비싸지만 괜찮다라는 걸 좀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것을 현장에서 토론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약간 아파트값 느낌이에요. 지난 정부에서 왜 저 시골에 있는 조그만한 집합 건물까지 다 포함해서 아파트값 별로 안 올랐어요 <laughs> 하는 것처럼 <laughs> 그런 것처럼 이번에도 국민들은 일단 식자재 값으로 우리 물가를 체감할 수밖에 없는데 나라는 참 모든 물가 이 볼펜값까지 포함을 해갖고는 어, 별로 안 올랐는데 이러고 있으니 이 나라와 국민
아, 그러니까 평균을 내버리잖아. 아.
우리나라 물가가 조금 이제 그 그렇게 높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는 공공요금이 싸죠.
예.
그게 싸죠.
그러니까 뭐 물값 싸, 전기값, 뭐 교통 이거를 눌러놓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거지. 사실 생활 물가, 어, 그거는 엄청 비싼 거예요.
맞아요. 지금 뉴욕 못지않다라는 얘기까지 나오는데요. 저희가 할 얘기가 많아서요. 지금 이제 가장 뜨거운 뉴스입니다. 금투세 얘기부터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일월 시행을 앞두고 있는 금투세 문제. 민주당 내에서는 이제 진성준 의원을 필두로 해서 이건 무조건 시행해야 된다. 우리 한 번 유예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한도도 높여주지 않았느냐. 뭘 더 이러냐. 일 퍼센트를 위해서 우리가 왜 자꾸 세금을 유예하냐. 소득 있는 곳에 당연히 과세 있는 것이다 라는 입장인 반면 민주당 내에서도 뭐 이소영 의원이나 어제는 이언주 최고위원이나 이런 사람들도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참 지금 정신없는 상황인데 일단 개혁신당은 어떤 입장이세요?
저희는 이제 금투세 폐지에 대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긍정적인.
예.
아, 이유는요?
지금 모든 것이 이제 현실하고의 조화가 좀 중요한 것 같은데 밀어붙이기식으로 또 답을 딱 정해놓고 뭔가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야당이라고 해서 무조건 여당의 뭐 발목을 잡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또 이거를 얘기하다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금투세 폐지를 논자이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갑자기 만변했냐, 국힘에 들어가려고 하냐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그런 차원으로 저희는 어, 현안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다.
어, 그렇게 보는 시선도 있어요?
예.
너무 단편적이다.
<laughs> 그렇죠.
음. 네.
근데 이 금투세 부분은 현실적으로 우선 한번 바라보셔야 되는 지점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프레임적으로는 부자세다.
예, 예.
일 퍼센트만을 위한 세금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돈 많은 사람들이 써라라고 하지만 그 자체로 인해서 그 밑에 모든 것들이 흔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개미 투자자들도 금투세를 반대하고 있는 것이 예, 사실입니다. 그게 왜냐하면 특히 또 이제 저희 정당은 어, 미래세대에 이제 관심이 많은데 미래세대가 희망이 없잖아요. 집을 산다라는 건 상상도 못해요. 자기 월급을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에 정말 많이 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손실을 볼 때는 네 개인 돈으로 알아서 손실 보니까 그건 책임져 라고 하고 나서 돈을 내가 갑자기 많이 벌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는 사분의 일 정도를 나라의 세금으로 내라 라고 말하면 희망이 사라지는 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그런 부분을 얘기하시는 또 주식 투자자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뭐 이재명 대표도 유예 얘기하시더라고요. 저 저희 그 개혁신당 방문하셔서 제가 좀 금투세 여쭤봤을 때, 네네네.
아, 얼마 전에 예방했죠? 아, 네네.
그래서 그 왜냐하면 현실적인 것도 보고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 유예지만 저희는 원점에서부터 좀 다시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냐.
오, 유예를. 네. 예.
구조를 좀 보자. 라, 예, 구조를 보고 진짜 이게 부자세냐. 아, 요 부분 생각하고 현실을 좀 파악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부연 설명하면 금투세는 우리가 이제 시행한 적이 없죠. 그러니까 뭐 폐지라기보다는 이제 시행을 안 하는 거지. 한번 유예가 된 건데, 에, 그러니까 주식이나 채권이나 펀드나 파생상품에 대해서 연간 오천만 원 이상, 오천만 원의 이익이 나면 이십 퍼센트, 삼억 이상을 벌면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걷기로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원래 주식 거래세가 있죠. 거래세를 계속 줄여왔어요. 거래세를 줄이면서 금투세 도입을 전제로 줄여온 거예요. 그 상황에서 어, 이천이십삼 년에 하기로 한 거를 이 년 유예를 한 거예요. 일체 유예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지금 몇 개월 안 남았어요. 그때 하기로 돼 있는 건데 이걸 그대로 하자는 게 이제 그 민주당의 진성준 정책위 의장 생각이고, 이재명 대표는 어, 조금 기준을 올리자. 한 일억 정도로 오천만 원이 아니라 연간. 그럼 오 년이면 오억 정도로 올리고, 그리고 유예도 한번 좀 하자. 아, 이렇게 한번 더 하자. 뭐 이런 정도 입장이고, 한동훈 대표나 국민의힘은 아예 이걸 하지 말자.
시행하지 말자.
예, 하지 말자라는 건데, 논쟁점은 그거죠.
원점으로 무효화하자. 응.
그 제가 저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종부세는 삼십억짜리 집에 사는 사람이 종부세 안 내려고 십억짜리 집으로 이사 갈 리가 만무한데, 에, 이 그 큰 손들이 주식을 갖고 일 퍼센트가 세금을 내는 분들이 어, 이것 때문에 주식을 좀 팔고, 예를 들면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주식으로 가면 결국 사실 개미들이 그, 그 물량 때문에 그 주가가 떨어질 거 아니냐 이런 건데 지금 타이밍이 주가가 최근에 대폭락을 했어요.
가장 피해를 보죠.
이제 이러니까 민주당내에서도 이거 금투세도 이유 중 하나 아니냐, 원인 중 하나 아니냐, 빨리 이거 좀 정리 좀 해라.
미래 세대를 워낙에 저 생각하시는 개혁신당이라면 조금 더 금투세 폐지 좀 목소리를 좀 같이 보태서.
계속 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 뭐 이렇게 지지하겠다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예.
아, 공식적으로 그, 그 금투세에 대해서는 폐지 쪽이군요, 개혁신당은.
분들도 계시는데, 예, 제가 뭐 모두 발언 때도, 그러니까 뭐 개혁신당은 뭐 자유롭지만 대부분의 원내도 금투세 폐지 쪽, 예, 폐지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천하람 원내대표도.
이게 왜냐하면 저희 정당은 공정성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잘나, 그러니까 내가 망할 때는 나라에서 신경 하나도 안 쓰다가 돈을 좀 벌려 그러니까 세금을 뺏어간다. 이건 약간 공정성 훼손이 아니겠느냐라는 것들이고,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금투세를 시행하는 나라가 기축통화국 위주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재명 대표가 꿈꾸는 기축통화국.
예, 그래서 아마 유예해서 우리를 기축통화국으로 만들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이재명 대표께서.
아.
뭐 농담이고요.
<laughs>
<laughs> 여하튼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그래서 저는 뭐 국힘이든 정부든 제발 국민들에게 제대로 좀 설명을 해주면서 왜 이걸 폐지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도 좀 친절하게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 기축통화국 위주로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금투세가 있는데 다른 점이 뭐냐면 손실까지 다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과세하거든요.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근데 우리는 플러스만 하겠다니까.
예. 만, 예, 공정하지 않죠.
예, 공정하지 않고 또 미국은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돈이 다른 제삼국으로 흘러갈 염려를 크게 안 해도 되거든요.
예.
근데 우리는 언제든지 외국인 큰손 투자들이 흘러나가고 그러는 순간 우리 주식 투자는 말라버리고 그런 순간 개미들은 가뭄이니까 수확할 게 없어 버리니까 추석인데 이러니 당연히 개미들이 걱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개혁신당도 같은 뜻인 거 확인했습니다.
가뭄이에요. 예. 그러니까. 네.
저희 이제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볼 텐데요. 이십오만 원 지원법 이야기를 해보도록 했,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저 허은아 대표님의 의견 매우 궁금한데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일 호 공약 민생회복지원금 전구백이십오만 원 지원. 근데 국민들이 이걸 이렇게 막 반대 의견이 더 높네요. 먼저 대표님, 네, 반대 의견이 더 높아요. 네.
네, 일단 뭐 이 경제 분야는 제가 진짜 모르는 분야니까 함부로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어, 이재명 대표는 어, 내수가 지금 수출은 잘 되고 있지만 어, 투자란 지금 내수가 지금 문제니까 내수 진작을 위해서 뭐 그 좀 돈을 좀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지원을 해주자는 거기 때문에 이게 복지 정책이 아니고 사실은 경제 정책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품권이라고 말씀.
근데 어, 그 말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고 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재정에서 지금 그 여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물가 높아서 우리가 지금 금리를 지금 그 지금 낮추고 뭐, 뭐 낮추지 못하고 부동산 문제에 그 자극할까 봐 하는도 고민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모순된 행동이잖아요.
진짜요? 지금도 물가가 이렇게 높은데 그걸 걱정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 낮춰, 어, 낮추질 못하는 상황인데. 어.
예, 그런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런 얘기들이 또 한쪽에서 나오고 또 경기 살리기 위해서 좀 돈을 좀 금리를 좀 낮춰서 뭘 좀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막 모순된 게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 총재도 저렇게 고민을 하는데 고민을 하죠. 다만 일본이 잃어버린 삼십 년 들어갈 때 초창기 때는 일본의 그 버블이 붕괴하고 나가고 구십 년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돈 막 이렇게 상품권 나눠주고 막 돈, 돈도 나눠주고 막 그랬어요, 일본이. 일본이 침체에 빠졌는데 이 침체의 원인을 수요 쪽에서 찾은 거예요. 내수나 이런 쪽에. 그래서 앞에 한 상당한 기간 동안은 그 지금 지금처럼 돈을 푸, 풀고 쓸 수 있게끔 하는 데 갔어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알게 된 거예요. 아, 수요 측의 문제가 아니라 공급 측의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구조개혁에 관한 문제라든가 기업 혁신에 관한 문제라는 걸 알게 된 게 그게 근본적으로 문제라는 걸 다시 그 나중에 와서 알게 된 거지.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보수당 입장에서는 아마도 그 논쟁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 경제의 핵심적 문제는 구조개혁이나 기술혁신과 같은 이, 이 공급 측의 문제지 수요 측의 문제가 아니다. 여기 지금 그 뭐 돈 풀어갖고 지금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근본적으로 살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코로나 때도 보니까 돈 나눠주고 했지만 별 효과가 없었다. 뭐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개혁신당은 어떤 입장이세요?
저희도 뭐 민생을 폭망시키기 위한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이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코로나 때 한번 시행을 했을 때 효과가 이십오 퍼센트도 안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민생 폭망이다 오히려. 오. 예. 예.
그렇다면은 한번 경험을 했으면 어, 그 다음에는 좀 다른 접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 다음엔 뭘 해야 되나 하는데 똑같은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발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리고 뭐 누구나 다 이제 너무 설명을 잘 해주셔서 어, 같은 생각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밥을 떠먹여주고 밥상을 자꾸 먹을 걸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이 밥상을 차릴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이 어떻게 내가 뭔가를 해 나갈 수 있을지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달라는 건데, 자꾸 이제 물고기 잡아다 주는 걸 하다 보면 언제까지 그렇게 할 것이냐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구조적인 면에 대한 저는 접근이 지금 필요한 시점인 거다. 용기는 거기부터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다.
사실은 예산의 문제라기보다는 재원의 뭐 십오조가 드네, 십삼조가 드네, 재원의 뭐 재원은 어딘가 써야 되는 거니까요. 재원의 문제라기보다는 결국에는 보편적 복지를 통해서 물고기 잡는 법을 못 배운 경우 오히려 국민들에게 불행인 거다라는 의견이신 거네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난번에 그 코로나 때는 현금을 줬고 이번에는 이제 상품권, 그러니까 그
예.
상품권이라고 하시죠. 근데 비, 뭐가 다른 거예요?
약간 설계 좀 달리 한 거는 좀 그, 그 뭐, 그
뭐가 다르죠?
그러니까 써야 될 돈이다 이거죠.
이거는 뭐 딱 가서 바로 써야 되는 거고 딴 데 쓸 수가 없다 이제 이런 뜻일 텐데 어쨌든 지금 뭐 그 그래서 이제 그 이재명 대표도 그걸 계속 고집은 안 하고 좀 선별적으로 해도 좋다.
<laughs> 아, 네.
예, 예, 뭐 그렇게 어, 했으니까 그건 좀 뭐 여야의 뭐 나머지 모든 문제 타결할 때 같이 빅딜 할 수 있는지 좀 지켜봐야죠. 이거는 민주당 내에서 어, 경제부총리까지 지냈던 그 김동연 경기도지사도 이거는 아니다, 반대한다.
네, 반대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해서 또 이한주 전 경기연구원장하고 또 충돌도 좀 나고 그래서 아마 이걸 그냥 어, 정부가 이거는 뭐 그 주도권을 갖고 하는 거니까 예, 그, 그렇게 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민생이 어려우면 돈 쓸 땐 써야 돼요. 돈 쓸 땐 써야 되지만 이런 식은 아니다.
이런 식은 아니다.
<laughs> 예.
제대로 정말 효과 있게 쓰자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대로, 예, 효과 있게. 예. 음.